예배가 도대체 뭐냐? 예배가. 예배가 드림인가? 예배가 받으심인가? 우리가 드리는 것이 예배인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이 예배인가? 여러분, 이 질문이 대단히 동일한 것 같지만 이 질문의 결과는 확연하게 다릅니다. 여러분, 예배는 분명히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드리는 것에서 예배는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가 드려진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는가 받지 않는가에까지 이르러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배를 생각할 때 예배의 초점을 어디에 두고 있는가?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면요, 두 사람의 이 예배에 대해서 동일한 표현을 쓰고 있지만 전혀 다른 결과를 우리에게 가져오고 있습니다. 예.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였더라. 여러분 보십시오. 여기 드렸더라, 드렸고 라고 하는 표현이 두 번 나타나죠. 아벨도 제사를 드렸고 가인도 제사를 드렸으나 이들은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제사를 드린 것에서 끝나지 않고 이 드린 것에 대하여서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으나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아니하신지라. 분명히 드림과 받음에 대해 기술하고 있죠. 여러분, 드린 이는 누굽니까? 사람입니다. 가인과 아벨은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드린 이 제사를 받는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이 누구의 예배는 받고 누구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단 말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누구의 예배가 성공한 예배입니까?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성공한 겁니까? 그냥 이들이 드린 것으로 이들이 예배에 성공한 것입니까? 하나님이 받으신 예배가 성공한 것이지 드린 것으로 만족하는 것은 예배의 성공과 실패를 판가름할 수 없는 것이죠. 누구의 예배가 성공했습니까? 아벨의 예배가 성공했고 가인의 예배는 실패했습니다. 똑같이 예배를 드렸는데 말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예배의 초점이 드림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받으심입니까? 하나님이 받으셔야 그것이 예배라는 말이죠.